안녕하세요. 충청메트로 뉴스입니다. 글로벌 OTT 플랫폼 넷플릭스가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일 전격적으로 한국 내 요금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인상률은 광고형 스탠다드 요금제 이십칠 퍼센트, 베이식 요금제 이십육 퍼센트로 소비자들의 체감 부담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 인상 발표가 이루어진 시점과 방식입니다. 넷플릭스는 별도의 사전 공지 없이 당일 바로 가격을 적용했고, 기존 이용자들에게는 다음 결제일부터 인상 적용이라는 일방적인 통보만 전달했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이용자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소비자 의견은 무시하냐, 사실상 기습 인상 아니냐는 거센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이용자들은 안 그래도 물가 오르고 힘든데 넷플릭스까지 올리면 그냥 해지해야겠네요. 볼 것도 요즘 별로 없는데 왜 자꾸 올리는지 모르겠어요. 라며 불만을 토로합니다. 시청료 인상 사유도 불분명합니다. 넷플릭스 측은 인상 배경으로 양질의 콘텐츠 제작을 위한 재투자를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콘텐츠에 어떤 전략으로 재투자할 것인지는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일각에선 요금만 올리고 콘텐츠는 그대로 베이식 요금제 없애려는 유도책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실제로 넷플릭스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베이식 요금제 신규 가입을 차단해온 상태로 이번 인상은 남은 기존 이용자들마저 상위 요금제로 자연스럽게 끌어올리려는 전략적 압박으로 해석됩니다. 국가 간 요금 차이도 논란입니다. 올해 초 미국에서는 광고형 요금제가 육 점 구구 달러에서 칠 점 구구 달러로 약 십사 퍼센트 인상됐지만 한국은 같은 모델에서 이십칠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이 같은 격차는 한국 시장을 만만히 보는 것 아니냐는 의혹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소비자 단체는 소비자 보호 원칙과 요금 인상 투명성 확보를 요구하며 방송통신위원회에도 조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실제로 지난 삼 년간 넷플릭스는 국내 가입자 수를 빠르게 늘려왔으며 국내 OTT 시장에서 일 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가격 정책에 대한 비판은 커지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의 인상이 단순한 수익 확보인지 실질적인 콘텐츠 품질 향상으로 이어질지는 지켜볼 문제입니다. 넷플릭스를 둘러싼 논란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공유 계정 단속, 콘텐츠 검열, 자막 오류 논란에 이어 이번엔 요금 인상 문제까지 겹치며 소비자 신뢰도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충청메트로는 앞으로도 OTT 요금 정책과 이용자 권익 이슈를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충청메트로 뉴스였습니다.